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Shotgun.
I am
매니아
총알이.
눈탱이 일단.
음? 진작 좀 보자. 면상 좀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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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One, two.
오, 뭐야?
Three.
뭐야 얘? New shotgun. 어디 한번 써보. 잡았다. 잡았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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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설탄 투추. 간다. 난 닌자다. 사진은 찍지 마세요. 초상권 있거든요. 발소리. 안 온다.
I want to be ninja.
뭐야, 또 여기야? 아이 깜짝이야. 재장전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뭐요? 안 되겠어. 두 대. 아, 좋았어. 세 대. 이렇게 맞는 것이 인지상정이지.
어리석은 영혼아.
들어와라. 들어와. 다 들어와. 배달의 민족 주문.
배달의 민족 주문.
맛있게 드세요. 손님, 손님. 배달 왔습니다. 비대면 원하시나? 손님.
조리 시작.
야, 나와, 이. 수류탄 투척. 왜 안 죽어? 야, 너가 죽어. 야, 이 게임에 수류탄으로 죽는 애가 있냐?
가스 폭발.
응? 아니야. 난 샷건맨이야. 라이플 따위에 굴복할 것 같으냐? 다 들어와. 라이플 따위 이겨주마. 난 절대 지지 않아. 응?